<clears throat> 리얼로?
뭐 카톡?
어, 아니, 아니.
카톡?
<clears throat> 어떻게?
1대1.
봤나?
폰 캡처 안 했지.
캡처했나?
됐어?
<laughs> 형 잘 몰랐다니까, 나한테. 개인톡 하다가?
1대1로?
어.
그래가지고
그래서 그냥 봤지.
잘생겼지?
개 잘생겼어.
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 에헤.
이름도 알았다, 이름도.
뭔데?
강태현.
강태현 아니야?
어떻게 알았어?
그건 다 알지.
아, 이름을 왜 몰라. 이름은 흔하잖아, 강태현.
나 몰랐는데.
<clears throat>
그래서 맨날 우리가 강태현, 강태현 했는데, 씨발, 진짜 이름이 강태현이었어. <laughs> 바로 앞에 있다.
요리 먹자, 요리.
나 오늘 스킬 바꿔왔어.
오케이.
스킬 잘못 썼다. 꼬리.
데미지 잘 박히네?
이거, 템렙 낮추면서 하향했어.
리얼로?
5 내렸대, 5. 데미지 잘 박혀.
데미지가.
<clears throat>
나 아까 헬가이아 우리 길드원들 버스 돌릴
아까 버스 해줬어, 애들?
세 명.
누구?
앙별이랑.
아, 나 왜 이래, 오늘.
누구? <clears throat> 앙별형 템랩 되던데, 베르투스?
무력화. 무력화, 무력화. 아, 무력화. 공간. 헬가이아 딜 개잘 들어가더라고, 나 받은데.
박성기. 백어택 아닌데 데미지 만씩 들어가는데? 치명으로?
엄청 잘 들어가네?
<clears throat>
예전이 더 재밌었어.
나다.
아, 난 좀 힘들 때라서 재밌어. 맨 처음에 try 할 때 힘들었는데 재밌었어, 맞지?
뭐가?
뭐 베르투스?
어,
힘들었어. 깰 때 성취감이 더 크잖아.
그냥 존나 힘들었어.
난 재밌었는데.
어려워요. 근데 이제 숙자가 됐는데 이거 어려워지면 힘들지.
어, 나 잡혔어. 잡혔어.
구해줄게.
야, 이거, 우리 그냥 지금 버스여도 되겠는데?
와, 딜 존나 들어가는데 진짜. <clears throat>
슬슬 헬가이아가
각인 두 개 다 하고,
무력화.
공파 수준에서 헬가이아가 할만, 나 딜세레, 나 딜세레. 공파 수준에서 헬가이아 할만하니까
나 지금 체력 11,000 넘었어. 이번에 몇 밤돌 개대박 나가지고.
버스는 빨리 해야 되거든. 버스 할 거면.
아, 야, 이거 트라이포드 쿨감으로 맞추니까 마나 딸린다.
<clears throat> 그냥 오늘 돌려봐, 베르투스. 나 물약 32개 있거든. 영진이는?
나 86개.
졌다.
서른한 개.
신호탄.
하, 이 게임 뭔가 현질하면
신호탄 좀 만들었거든. 신호탄 8개 만들어왔다.
많이 해야 되던데.
형 패치 노트 봤어 다?
난
응, 봤어.
이 게임 은근히 이 게임 희망 찾았어, 희망 찾았어 패치 노트 보고.
그거
<clears throat> 이거 레이드 세트 지금 상향한 거 보니까 좀 준비한 거 같은데 미리.
확실히 그 생활셋 하는 거 비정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맞아. 전투적인 옵션 추가해주고 아크라신 늘려서.
3tier raid set 옵션 봤어?
아니?
개 미쳤어.
아니
3set에 방관 10%고 2set에 적중 시 모든 능력치 300 증가 10초.
그냥 우리 쩔팟 한번 돌려볼래? 레바노스 나중에? 나중에 되면?
할 거면은 베르투스 해야지.
지금
왜냐하면 레바노스를 왜 얘기하냐면 레바노스를 하잖아? 그럼 우리가 레이드 셋 다 맞출 수 있어.
아, 나 근데 이거 스킬
나야?
레바노스. 근데 애들이 넘어올 때 잡는 그 첫 번째 몹이라 쉽게 하지.
잡다. 아니, 안 잡힌.
아, 그건 맞다.
아니, 이거 스킬 바꿨는데 그냥 데미지가 세져가지고 바꾼 스킬이 좋은지 원래 스킬이 좋은지 판단이 안 되네.
어려워야 돼. 봤으면.
나는 진짜
헬가이아는 버스 탄 사람이 있어? 헬가이아 존나 쉬운데 진짜.
나는 진짜 그거 있잖아.
헬가이아 지금 공파 수준 올라오고 있어. 헬가이아까지.
그래?
우리 진짜 기대되는 게 에픽 레이드 있잖아. 에픽 레이드를 이제 씨발 쩌를 하는 거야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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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아래 맨 아래.
에픽 레이드?
루페온 랭킹 다 상위권이잖아 나 빼고.
에픽 레이드 하면 우리 개대박 날 것 같아.
바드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아 내가 템렙이 낮긴 해. 근데 380밖에 안 돼.
아, 고정 팟이라 바드가 많아서 고정 파티에는 그런 거 같은데? 일단 공팟은 바드 구하기 진짜 힘들거든.
오,
무력화?
각성기 딜세를 쓸게. 각성기 딜세를.
오케이.
튀었다.
근데 얘는 일단 소리부터 개무서워, 맞지? 애들 쫄 수밖에 없다. 몸도 존나 크고, 맞지?
불 끄고 해가지고 그랬어.
어, 설마. 어우, 씨.
잡혔다.
잡혔다. 보이스. 브레스. 아까 점검은 왜 한 거야? 브레스.
무슨 섬에서
이게 맞아? 공결.
약간 지금 밸런스 안 맞는 채집물을 캐는 거 해가지고.
아, 좋다. 잡혔다, 잡혔다. 아, 보이스. 넬라.
들어갔다.
30% 깠네.
아, 실리온 50초부터.
브레스. 이 거리가 맞네. 와, 회피 미쳤다. 죽은 거였는데. 넬라. 그렇지.
나 잡혔다.
잡기. 아, 왜 안 끌려주지?
끌려간다.
풀렸다.
나이스. 꼬리 조심, 꼬리.
브레스.
돌진, 돌진, 돌진.
아니네. 아, 얼었다.
빙결, 빙결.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
아, 돌진했으면 죽었는데.
우와!
와, 미친. 회피 뭐야, 회피. 프레스. 넬라. 꼬리.
나 따라오나? 나 따라오는 것 같은데. 나 따라왔다.
Backstep. 연결 이거.
야, 잡혔다.
꼬리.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나이스.
나이스.
돌진. 잘라. 프레스. 꼬리.
아우유, 씨. 나 잡혔, 뭐야.
나이스. 와.
분컷이지.